여러분들 요새 천연가스 가격이 진짜 미쳐 돌아가고 있어요. 가격이 모 아니면 도란 말이 딱 어울립니다. 당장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1월 초에 헨리허브의 천연가스 선물 가격이 단위당 3.1달러였지만 열흘 뒤에는 7달러를 뚫었습니다. 보름도 안 돼서 2.2배나 올랐고요. 사상 최대 주간 상승폭을 기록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떡상한 가격을 천연가스가 유지하나 싶었는데 근데 또 귀신같이 제자리로 되돌아갔어요. 이렇게 짧은 사이에 가격이 2배 뛰었다가 순식간에 다시 폭락하기도 하고요. 가격에 적당히가 없습니다. 적당히가. 근데 원유 가격도 오르락 내리락 하긴 하지만 천연가스만큼 극단적이진 않거든요. 근데 더 이상한 건 뭐냐면 전 세계가 이 천연가스 가격 때문에 막 난리인데 우리 대한민국은 천연가스 때문에 뉴스가 막 대문짝하게 나오는 거 별로 없습니다. 조용해요. 전 세계 막 천연가스 가격이 2배 넘게 튀어도 우리 대한민국의 가스비, 난방비는 그대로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천연가스 가격이 왜 이렇게 널뛰기를 하는지, 우리 대한민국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고 있었는지 아주 쉽고 재밌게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일단 천연가스 얘기를 하기 전에 차트부터 한번 보자고요. 2026년 1월 천연가스 시장은 진짜 지옥이었습니다. 평소에 단위당 3.4달러씩 하던 천연가스가 갑자기 7.5달러를 찍고 다시 또 내려왔어요. 블룸버그 자료에 따르면요, 미국 천연가스 현물 가격은 한 주 사이에 4달러 미만에서 11달러 이상까지 점프하기도 했고, 근데 작년에는 이 천연가스 가격이 어땠냐? 아주 안정적이었습니다. 작년 겨울은 별로 안 추웠고 따뜻했거든요. 가스 개발 회사들이 이 가격으로는 못 팔겠다고 생산을 더 줄일 정도였죠. 자, 그렇다면요, 좀 궁금한 게 천연가스 가격이 왜 이렇게 널뛰기가 심하냐? 작년에는 바닥을 기었다고 하고 올해는 로켓 타고 올라갔다가 또다시 추락하기도 하고 너무 변동성이 심합니다. 이게 대체 왜 그러냐면요, 추우면은 이 천연가스 수요가 감당이 안 되게 튀어오르기 때문이에요. 천연가스의 가장 큰 용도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난방입니다. 사람들은 추우면 가스를 떼죠. 아, 그거야 당연하죠. 추우니까. 근데 맞아요. 당연한 건데 그 당연한 것의 스케일이 장난이 아니라는 것에 문제가 있어요. 미국 가정의 47%가 천연가스를 주 난방 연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정의 에너지 소비 중에 천연가스 비중은 42%나 돼요. 그런데 유럽은 더 심하죠. 유럽의 천연가스 소비의 42%가 가정용이고 그 중에 또 80%가 난방과 온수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곧 뭐냐? 겨울의 기온이 평년보다 막 1, 2도만 떨어져도 난방 수요가 몇십 퍼센트씩 수직으로 상승한다는 겁니다. 석유보다 훨씬 민감하게 반응하죠. 예를 들어서요, 2024년 1월 미국에 엄청난 한파가 왔을 때 천연가스 소비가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이게 12월에서 2월 일평균 대비 약 30%나 폭증한 수치였죠. 유럽에서도 한파가 오면 마찬가지로 수요가 폭발합니다. 같은 시기 유럽에도 한파가 왔을 때 단 6일 만에 일일 가스 수요가 약 40%나 급등하기도 했거든요. 자, 그런데 올해 1월 장난이 아니었어요. 북극 한파가 북미를 강타했습니다. 약 1억 5천만 명 이상이 한파에 시달렸고 그만큼 난방을 많이 뗐겠죠. 근데 이 문제는 이 한파가 단순히 천연가스의 수요만 늘린 게 아니라는 겁니다. 공급에도 영향을 끼쳤어요. 미국 최대 가스 생산지 중에 하나인 마셀러스 지역도 한파 범위 안에 들어왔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한파로 미국 천연가스 생산시설의 약 12%가 가동이 중단돼 버렸죠. 가스관이 얼어붙고 시추 장비가 막 결빙되고 당장 난방 수요가 막 폭발하고 있는데 공급은 막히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터지면서 천연가스 가격이 엄청나게 떡상한 거예요. 자, 일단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다면은 천연가스의 수요와 공급에 좀 문제가 있었다, 이 정도는 아셨을 텐데요. 날씨 얘기를 제가 조금만 더 하자면 올겨울의 기상 예측은요, 대부분 이랬습니다. 지구온난화 덕분에 겨울이 아마 따뜻할 것이다 라는 게 주류 의견이었어요. 당장 작년 겨울에 겨울이 따뜻했고 그만큼 천연가스의 가격이 많이 떨어졌었잖아. 그래서 요번에 올겨울에는요, 많은 투자자들이 이 예측을 믿고 천연가스 가격 하락에 베팅을 했습니다. 숏포지션을 잡은 거죠. 가격이 내려가면 돈을 버는 구조요. 근데 올해 날씨의 뚜껑을 살짝 열어보니까 기상청이 완전 틀렸습니다. 급격한 한파가 불어닥쳤고 천연가스의 수요가 폭발했어요. 아니 뭐야, 날씨 따뜻하다며. 근데 천연가스 가격이 치솟기 시작하죠. 3달러에서 4달러, 5달러를 넘어서 7달러까지. 근데 숏 포지션을 잡은 사람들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일단 손실부터 막아야겠죠. 숏 포지션을 들고 있던 사람들은 급하게 청산하기 시작합니다. 천연가스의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니까 이 급하게 다시 가스를 사들이는 숏 커버링을 많이 하게 된 거죠. 이게 결국 터졌습니다. 천연가스의 패닉 바잉이 시작된 거죠. 아니, 숏친 사람들이 왜 바잉을 해야 하냐, 요거에 대해서 참 헷갈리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숏 포지션이라는 건 가격이 내려간다에 베팅을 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가격이 오르면은 숏 포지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손실이 무한대로 커질 수가 있습니다. 가격이 오르는 데에는 한계가 없잖아요. 우주까지 갈 수 있어. 그래서 이 숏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급하게 나 빠질래 하고 매수를 합니다. 그래야 숏 커버링이 되니까. 근데 이 매수가 또 가격을 올리게 되고 그 오른 가격을 보고 또 다른 숏 투자자가 다시 청산을 해야 하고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예요. 국제금융센터 자료에 따르면요, 미국 천연가스 선물 옵션에 대한 투기 세력의 순매수 포지션이 10월 중순 이후에 40% 가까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날씨 예보 하나 빗나가니까 투기 세력이 숏 커버링을 해버리고 가격이 추가 폭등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 천연가스 가격이 이렇게나 불안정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천연가스의 태생적인 한계 때문입니다. 애초에 이 물리적인 특성 자체가 가격 안정과는 거리가 먼 이런 안 좋은 운명을 갖고 태어났어요. 원유와 천연가스의 가장 큰 차이가 뭡니까? 원유는 상온에서 그냥 액체입니다. 그래서 저장할 때 그냥 탱크에 뚜껑 열고 담고 닫으면 끝이에요. 근데 천연가스는요, 평상시에 운송하고 이 취급이 터무니없이 어려운 기체 상태로 존재합니다. 기체를 저장한다는 게 얼마나 빡세냐면요, 가스는 거대 지하 저장소나 초저온 액화시설이 필요합니다. LNG라고 들어보셨잖아요. LNG. 액화 천연가스인데 이걸 만들려면 가스를 영하 162도까지 냉각시켜야 합니다. 그래야 이 기체 부피가 600분의 1로 줄어들거든요. 근데 이 초저온 시설은 돈 먹는 하마죠. 동일한 에너지를 저장할 때 LNG 저장 탱크 건설 비용은 일반 원유의 저장 탱크보다 약 5배에서 10배 가까이 비싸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골 때리는 게 뭐냐면 LNG로 만들어서 이 천연가스를 저장해 놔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기체로 증발합니다. 끊임없이 냉각을 하든 혹은 태워버리든 계속해서 가만히 있어도 돈이 녹는 구조예요. 재고를 무한정 쌓아두는 게 경제적으로 불가능하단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천연가스의 유동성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평상시 쓰는 만큼만 난방을 하면 괜찮지만 한파가 생각보다 강력하면 바로 천연가스의 여유분 순삭되고 시장 가격은 떡상합니다. 공급이 조금만 부족해도 대체재가 없으니까요. 이 구조의 진짜 무서운 점은요, 양쪽 다 극단이란 거예요. 공급이 1%만 부족해도 가격이 막 떡상하고 이 공급이 1%만 넘쳐도 저장할 곳이 없다 보니까 가격이 떡락합니다. 가격의 적당히가 없는 대표적인 이유기도 하죠.
그렇다면요, 이 천연가스의 생산을 좀 잘 조절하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수요든 공급이든 잘 맞출 수 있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천연가스는 생산도 조절이 어렵다고 합니다. 원유는 유정을 열고 닫는 게 상대적으로 쉽지만 가스는 수도꼭지처럼 돌리면 되는 게 아니거든요. 가스 저장고를 늘리거나 LNG 터미널 파이프라인을 새로 짓는데도 시간이 엄청 걸린다고 하죠. 신규 LNG 터미널 건설에는요, 설계부터 완공까지 최소 3년에서 5년은 잡아야 된다고 하고요. 수요가 갑자기 늘어난다고 해서 공급망을 바로 늘릴 수 없는 게 이 변동성의 핵심이죠. 자, 그럼 우리 대한민국의 얘기를 해볼 때가 됐습니다. 전 세계가 이 천연가스 가격 때문에 난리인데 왜 우리 대한민국은 조용하냐? 우리 대한민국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죠. 천연가스? 당연히 안 나지. 전량 수입이에요. 100%. 근데 우리 대한민국은요, 장기 계약이 약 80% 비중, 저장 탱크만 96기 이상, 그리고 정부가 이 가스 요금을 규제하고 있다는 것, 이 삼신기 때문에 국제가격 충격을 잘 흡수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안보의 힘을 잘 쓰고 있다는 거죠. 하나하나 살펴보자면 가스공사는 가스를 그때그때 시장에서 사오는 비중이 매우 낮은 편입니다. 전체 물량의 약 80%를 무려 10년에서 20년짜리 초장기 계약으로 천연가스를 수입해 오죠. 기름 한 방울도 안 나는 이 대한민국이 에너지를 확보하려면 이렇게 해야 하죠. 미리미리 계약해 놓는 거. 그것도 길게. 정부 정책 브리핑 공식 발표에 따르면 2024년 기준 수입량의 68%가 15년에서 20년짜리 장기 계약 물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기 계약은요, 보통 천연가스 가격이 유가에 연동되어 있습니다. 천연가스의 값이 미쳐 날뛸 때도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안정적인 가격에 들여올 수 있는 거고, 만약에 거꾸로 가스의 값이 너무나도 많이 떨어지면요, 우리는 계약된 가격을 내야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손해를 입기도 하죠. 그래도 에너지 안보 차원에서는 이익이라고 봅니다. 안정적으로 물량이 확보가 돼야지. 기름이 한 방울도 안 나는데. 자, 근데요, 여기서 좀 의문이 생기는 게, 아무리 우리 대한민국이 장기 계약으로 천연가스의 물량을 확보한다 해도 천연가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체기도 하고 저장이 어렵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장 비용이 원유의 막 5배에서 10배예요. 맞습니다. 근데 우리 대한민국은 이 천연가스 저장 구조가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천연가스를 기체 상태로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LNG, 즉 액체 상태 그대로 저장을 해요. 미국이나 유럽은 파이프라인으로 기체 상태의 가스를 받아서 이를 지하 저장소에 밀어넣는 방식이 주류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아예 LNG 전용 선박으로 액체 상태의 천연가스가 들어와서 해안가에 깔아놓은 대형 극저온 저장 탱크에 보관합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천연가스 변동성이 좀 적은 게 한국의 도시가스 요금은 공공요금입니다. 시장 가격대로 자동으로 가격이 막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산업통상자원부와 지자체가 승인해야 가격을 올릴 수가 있어요. 정부가 보통 물가 안정을 이유로 가스요금의 인상을 미루기도 하고 동결시키기도 하거든요. 실제로 국제가스 가격이 막 2배, 3배 뛰었어도 우리 대한민국의 가정용 도시가스 요금은 1년 넘게 동결된 적도 있었습니다. 당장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때 천연가스 가격 그대로였잖아요. 물론 소비자 입장에서 좋긴 하지만 대신에 그 손해는요, 바로 가스공사가 온전히 처맞고 있습니다. 이 가스공사가 해외에서 비싸게 사온 가스를 정부가 정한 가격에 싼 가격에 팔아야 하니까 그 차이만큼 적자가 쌓이는 구조예요. 현재 가스공사의 미수금만 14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외상값이죠. 나중에 국제 가격이 떨어지면은 그때 이 외상금을 회수할 수도 있겠지만 문제는 그게 언제 떨어질지는 또 아무도 모르죠. 결국 이 14조 원의 빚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당장 안 내고 있을 뿐이지. 나중에 가스비 인상이나 세금 폭탄 혹은 국채 발행을 통해서 우리가 직접 이자까지 쳐서 갚아야 할 돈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은 물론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지금이니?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구리. Good. 리뷰형이는 바보다구리.